얘도 이번에 새로 데려온 난초예요. 아직 꽃은 없는데 꽃이 나비처럼 피는 그런 난초입니다. 그래서 얘 꽃 빨리 폈으면 좋겠어요. 해를 많이 보고 꽃을 피울 수 있기를. 얘도 이번에 새로 데려왔어요. 짠! 노란색에 약간 검정색에 가까운 보라색 이제 줄무늬가 있는, 줄무늬가 아니라 점점 점박이가 있는 꽃이 핍니다. 여기 보이시죠? 조금 열렸어요. 얘도 얼른 꽃 피면 보여드릴게요. 벌브도 통통하고 아주 아주 건강한 식물로 데려왔습니다. 얘가 좀 이렇게 옆으로 많이 퍼져 있는 애들도 있었는데 저는 요즘에 식물이 워낙 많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공간 차지를 많이 안 하는, 이렇게 쭉 붙어있는, 쭉 오므리고 있는 애들을 데리고 왔어요. 꽃 피면 너무 예쁠 것 같죠? 향기가 있었나 없었나 기억이 안 나네요. 약간 꽃은 지고페탈륨이랑 비슷하게 생겼었던데 보자, 이름은 요겁니다. 자, 그리고 밑에도 여기를 정리하면서 정리해줬어요.